십이월 십칠일 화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큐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큐티인 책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이고요. 제가 읽을 말씀은 이십일 절 한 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토록 가벼운 회개, 이토록 가벼운 회개라는 제목으로 큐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을 시작하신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제의 말씀, 사울이 다윗이 어디에 있는지 정보를 얻고 다윗을 잡으러 갑니다. 그런데 어찌 됩니까? 어제 본문 십이 절 이렇게 말하고 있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이 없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생각해보면 사울이 모든 것이 압도적이었고 사울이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늘 사울은 다윗을 잡을 수 없었고요. 늘 사울은 지는 경기를 하게 됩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 같이 저희도 이야기했죠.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우리를 헤아려 할 수 있습니다. 가까이 나아간다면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나를 어렵게 만드는 상사, 나를 힘들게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것들이 우리가 미워서, 우리가 싫어서 공격할 수 있습니다. 누가 봐도 불리한 경기이고 누가 봐도 지는 경기입니다. 누가 봐도 우리는 이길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야 합니까? 하나님이 늘 바꿔주신다라는 것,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니 주어진 상황에 압도당하지 마시고요. 가장 크신 하나님, 모든 상황을 바꾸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사울과 사울의 사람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 채 떠나가려 합니다. 그때 다윗은 저 멀리서 사울의 사람들에게 소리칩니다. 왜 너희는 왕을 제대로 지키지 않았느냐?
왕의 창과 왕의 물병이 지금 어디 있는지 확인해보라 라고 외쳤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었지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절대로 손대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됩니까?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사울이 다윗의 음성을 알아듣고 이르되 내 아들 다윗아 이것이 네 음성이냐 하는지라. 다윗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내 음성이니이다 하고 십팔 절입니다. 또 이르되 내 주는 어찌하여 주의 종을 쫓으시나이까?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손에 무슨 악이 있나이까? 아멘. 사울은 다윗의 목소리를 알아듣고요. 다윗 아니냐라고 외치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은 맞다라고 대답한 후에 사울에게 되묻습니다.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왜 나를 쫓고 나에게는 무슨 잘못과 악이 있길래 나를 죽이려 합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다윗은요, 만약 당신이 나를 죽이려는 이유가 하나님이 시키신 일이라면 그것이 반드시 이루어지겠지만 만약에 사람의 뜻으로 진행되는 거라면 하나님의 저주가 있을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울은요, 중요한 이야기를 하죠. 오늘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십일 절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이라 했으니 대단히 잘못되었도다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들은 이 사울의 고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먼저 많은 사람들은 이것은 사울의 진심이 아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제가 생각해 볼 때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왜냐하면 이게 몇 번째입니까? 아들 요나단이 이야기했을 때도 사울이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절대로 죽이지 않겠다라고 약속했고요. 지난번에 용변을 봤을 때에도 다윗에게 약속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믿기 어렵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이쯤 되면 첫 번째, 두 번째도 거짓이었을 것이고 이번 세 번째도 그저 다윗을 잡기 위한 쇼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다윗아, 내가 잘못했다. 돌아오라 하고 나서 돌아오면 죽이려는 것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더 합리적이지 않겠습니까?
사실 성경에는요, 명확하게 사울의 속마음을 보여주지 않아서 알 수 없습니다. 종종 성경은 그 속마음을 이야기하거든요. 이번엔 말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쭉 묵상했을 때 사울의 고백이 거짓이 아니라 진심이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사울이 이야기했을 때도 진심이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 세 번째도 진심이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부분에 대해서 사울의 마음의 부분이기 때문에 성경이 말하지 않는다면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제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은 제가 사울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저도 어떠한 사건을 마주하고 나면요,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결심과 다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거짓이 아닙니다. 진심입니다. 그런데 다시 나의 연약한 문제 앞에 서면요, 무기력하게 넘어지는 모습을 보기 때문입니다. 그때는 분명히 내 마음이 진심이었고 결심도 했지만 현실 앞에서는 너무나 무기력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하십니까? 하나님께 같은 것을 두고 회개를 반복적으로 한 적 없습니까? 어떠한 사건 혹은 어떠한 말씀을 통해서 마치 다윗이 사울의 옷자락을 뱉거나 창과 물병을 가져감으로 인해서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이것은 죄이구나, 이렇게 하면 큰일 나겠구나라고 깨닫고는 이제는 정말로 그렇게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다짐하지만 다시 똑같은 상황에 놓여지면 무기력하게 넘어지지 않습니까? 사울의 고백 이십일 절 말씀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도다. 내 아들 다윗아 돌아오라. 내가 오늘 네 생명을 귀하게 여겼은즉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하였도다 하는지라. 아멘. 사울이 무엇을 말합니까? 나의 죄에 대한 자백, 내가 범죄하였다, 내가 어리석은 일을 하였으니 대단히 잘못하였다 라는 것과 내 죄에 대한 결심, 내가 다시는 너를 해하려 하지 아니하리라. 이 자백과 결심을 말합니다. 그런데 또 말씀 뒤로 넘어가 보십시오. 사울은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다윗을 죽이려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뉴송와이 여러분, 우리의 회개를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사울은 다윗에게 이야기했던 것이지만 이 사울, 사울의 회개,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회개와 크게 다른 것이 있습니까? 분명히 진심입니다. 거짓이 아닙니다. 진짜로 부끄럽고 그렇게 살지 않겠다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다시 술자리에 서게 되면, 다시 뒷담화하는 친구들 앞에 서게 되면, 다시 우월해지고 싶은 상황과 자랑하고 싶은 상황이 되면, 욕망 속에서 쾌락을 선택할 수 있는 그 자리에 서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했던 그 회개라는 말이 무색해지게 다시 술을 붙잡고 뒷담화를 하고 교만과 쾌락을 선택하고 있지 않습니까? 회개는요, 돌이킴입니다. 자백과 결심을 돌아서는 것이죠. 말과 행동으로 나아가는 것이 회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회개했다면 환경을 만들어야 됩니다. 회개와 동시에 술병을 깨뜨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회개와 함께 뒷담화하는 친구들과의 만남을 멈춰야 된다라는 겁니다. 회개와 함께 내가 가지 말아야 되는 그 쾌락의 곳으로 발걸음을 돌이키거나 멈춰서야 된다라는 것이죠. 가벼운 회개가 아니라 회개의 무게, 곧 살아내야 하는 결심에 뒤따르는 고통과 불편함과 따돌림을 감내하는 그 무게를 견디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요, 오늘 이 말씀을 읽고 했던 이 회개와 함께 내일 또 그 자리에 앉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가벼운 회개가 아니라 무게가 있지만 그 무게를 감당하고 감내하고 살아내는 회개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인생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회개하지만 우리는 또 다시 돌아서면 죄를 붙잡고 죄의 길로 걸어가는 모습이 사울의 모습과 같은 모습입니다. 주님, 멈춰서게 하여 주시고 앞으로 우리의 인생 죄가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선택하기 위해 회개, 진짜로 돌이키는 삶, 나의 삶의 환경을 바꾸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